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성서대학교 기획실장 권경만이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성서대학교 대학혁신지원사업 사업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대학혁신지원사업 수도권역 성과포럼에 우리 대학의 성과 사례를 발표하게 되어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대학이 표방하고 있는 슬로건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학, 사람도 흠모하는 대학으로서 정부로부터 대학 혁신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울러 대한민국 정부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대학 혁신지원사업 2차년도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현 COVID-19 상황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는 데 있어 대학 혁신사업이 우리 대학에 기여한 점을 온라인 교육 환경 개선 사업을 통한 원격 강의 체제 구축 및 운영 사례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발표는 먼저 우리 대학을 간단히 소개하고요. 우리 대학 맥락에서 설계된 대학 혁신지원 사업의 전체적인 얼개와 그 가운데 온라인 교육 환경 개선 사업의 위치를 확인하고 그 사업을 통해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체제 구축과 운영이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는 순으로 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발표를 간단히 요약하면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2019년도에 준비를 하고 또 2020년도에 실행, 그리고 중반기에 대학 혁신사업 수행대학 원격 강의 운영 우수 사례로 선정되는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이 일련의 일들이 어떠한 과정과 절차를 거쳐서 진행됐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1952년도에 강태국 박사가 전쟁 한복판에 한국성서학원을 개교하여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996년도 성장기를 거쳐서 2008년도 교과부로부터 교육 역량 강화사업 6년 연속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2014년도 이후에 성숙기 단계를 지금 거치고 있는데요. 그때 장애학생 교육복지 최우수대학에 선정되기도 했고, 또 교원 양성기관 평가 A등급을 받는다든지, 또 무엇보다도 2018년도에 2주기 대학 기본역량진단 결과 자율개선대학으로 선정되어서 계속해서 혁신사업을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2타년도 대학 혁신지원 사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혁신사업의 목표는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밀알 인재 양성 모델 구축이라는 그런 목표 하에 4대 추진 전략, 그리고 7개 프로그램, 16개 세부 프로그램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할 온라인 교육 환경 개선은 수요자 중심 스마트 교육 기반 구축이라는 추진 전략 하에 설정된 스마트 교육 환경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발표할 내용을 압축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2019년 원격 강의 지원 체제 구축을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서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LMS와 또 파나토 시스템을 준비하였고요. 2020년도에 강의실 혁신 프로그램 그리고 교강사 대상으로 여러 가지 원격 강의와 관련된 내용들을 지원했고, 또 교육의 질관리 차원에서 원격 강의 전 과정에 대한 모니터링을 매주 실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원격 강의 운영 우수 사례 대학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체계 구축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년도는 수업 녹화 강의실 구축과 클라우드 기반 강의 녹화 관리 시스템 구축, 그리고 교육 컨텐츠 제작 스튜디오 개선 일식 등을 통하여서 약 6,500만 원 정도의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2차년도에는 강의 촬영 카메라 설치를 많은 강의실을 대상으로 하였고요. 온라인 강의 지원 시스템 구축을 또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8,690만 원, 그리고 우리가 올해 하반기에 비대면 교육 긴급 지원 사업으로 1,460만 원을 추가 투입해서 올해 투입 예산은 1차년도와 2차년도 총합 1억 6,700만 원가량 정도 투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2020년 12월 현재 자동 강의 녹화 시스템을 전체 강의실 대비해서 52% 구축 완료를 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온라인 수업 기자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LMS, 파나토, 그다음에 AI 나비 학생 지원 통합 시스템, 그리고 교수 지원의 일환으로 화상 강의 시스템 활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을 개발, 관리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화면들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운영을 위한 제도 및 운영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격 강의 운영 규정과 가이드라인을 각각 만들었습니다. 학칙 제41조의 2항에 온라인 강좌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였고요. 온라인 강좌 운영위원회에서는 제반 사항을 심의하고 이 일들을 교학팀과 교수학센터에서 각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또 세부적인 내용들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학생의 학습권을 최대한 확보하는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원격 강의 운영을 위한 제도 및 운영 방안 중에서 원격 강의 운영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시스템 개선 방안 부분입니다. 화상 강의 시스템을 도입했다든지 장애학생 대상 컨텐츠 자막을 제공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운영 및 지원 방안으로는 학사 운영 변경사항을 적극 안내하고자 하고 있고 또 교내 컨텐츠 제작 스튜디오 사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사 개선 방안으로는 성적평가 공정성 보장을 위해 오프라인 지필을 시험을 실시하고 있고요. 또 기말고사는 또 보강주를 만들어서 2주간 실시하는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자체 기준으로 학칙 또 온라인 강좌 운영, 가이드라인 등을 만들어서 제도적으로 그 일들을 잘 규모 있게 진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원격 강의 운영 현황입니다. 2020학년도에 총 우리 대학은 총 356개의 강의를 개설하고 운영하였습니다. 운영 형태로는 강의 녹화 시스템이 있고요. 또 실시간으로 화상 원격 수업을 원격 화상회의 툴을 통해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1학기, 2학기 그 강좌 수와 그 다음에 수강생 수를 보실 수 있는데요. 비대면 강의는 1학기에는 90.9%, 2학기에는 67.6%로 올해 우리는 비대면 강의를 약 80% 가까이 이렇게 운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운영 현황에 대해서는 한번 학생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제일 좋은 점으로 꼽는 점은 쪽지를 활용한 교수님들과의 다양한 소통 방식이었는데요. 원래는 이메일 같은 것을 사용해서 더 보다 느린 답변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런 LMS 기능을 통해서 쪽지를 사용함으로써 교수님들과 학우들의 간극이 좁혀지면서 굉장히 빠른 답변을 받을 수 있었기에 그렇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과제 제출란이라던가 퀴즈 형식을 도입한다던가 그 다음에 공지사항을 LMS에 들어가면 바로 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원격 강의를 했을 때 교수님들이 다양한 시청각 자료들을 준비해 주시는 게 있는데 원래 오프라인 강의에서 같은 경우에서는 그 PPT를 단면적으로 내용을 부수적으로 설명할 때 잠깐 잠깐 나오고 저희가 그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는데 원격 강의를 하면서 미리 제공해 주시는 PPT를 더 보다 활용할 수 있었고 그 활용함으로써 저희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격 강의 시스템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저희 학교는 원래부터 이런 시스템을 점차 구축해 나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 시스템을 도입할 때 더 이상 혼란이 없고 바로바로 진행이 될 수 있었던 점에서 원격 강의가 제대로 잘 이루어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我认为我们学校远程教育系统的最大优点是方便，就是随时随地只要有网络就可以通过我们的校园网进入我们的 LMS 系统，然后上课。方便呢，还有一点是可以共享资料，有 PPT 资料，还有我们的视频资料。视频资料就是教授上课的内容，也可以重复观看。在考试期间，这个对我们的帮助是非常大的。然后我们还可以进行交流，有那种小的那种对话窗口，可以用那个对话窗口跟教授进行交流。我进入我们的大学院有一年的时间，然后一年时间我们都是因为疫情情况上的远程教育课程，但是整体感觉还是不错的，我们整体系统还是比较稳定。我一般的课程都在1到2个小时之内，但是中间没有卡顿，非常好。希望明年也是能更加大我们的投入，让我们的这个远程教育系统更加的强大。谢谢。
이러한 원격 강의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또 분석해서 개선 방안을 각각 도출하였는데요. 특별히 수업평가 결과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3년간 수업평가 결과 1학기, 2학기 각각 보실 수 있는데 최근 3년간 그 평가 결과 2020학년도 올해 가장 높은 4.69점의 1학기가 나왔고요. 2학기는 4.73점으로 각각 가장 높은 만족도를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를 토대로 비대면 수업을 위한 교원 역량 개발 지원을 한다든지, 온라인 강의 시스템 개선을 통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한다든지, 또 인프라를 개선하는 그런 과제들을 도출하여서 현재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격 강의 수업 운영을 통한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학생의 학습권을 보장하는 것이고요. 안정적인 학위 과정을 운영하는 것, 그리고 또 코로나19의 대학 내 유입 차단을 하는 것들을 목적하고 있고요. 각 영역에서 어떠한 부분들을 기대하고 있는지 표로 좀 나타내 보았습니다. 온라인 수업 시스템 개선 방안을 통해서 우리 대학은 다양한 수업 방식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 또 운영 및 지원 방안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학습 역량이 대면에 비해서 축소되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것을 통해서 계속 향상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 학사 개선 방안으로는 우리 학생평가의 공정성을 또 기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체 기준도 마련하여서 안정적으로 학사 운영을 담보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교육의 질관리 체계는 어떠한지 그림을 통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맨 위에 보시면 온라인 강좌 운영위원회를 설치하여서 온라인 강좌의 개설 및 운영에 관한 제반사항을 심의하고요. 또 교학팀에서는 학생, 교수, 직원의 의견과 요구사항을 수렴하고 학사 관련 업무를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교수학센터에서는 강의 콘텐츠 제작 가이드를 제공하고요. 비대면 수업을 모니터링해서 교학팀에 보고하고 이러한 일련의 일들을 환류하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염병 관리위원회가 같이 움직이고 있고요. 전산지원팀에서 LMS 시스템을 관리하는 등 전반적으로 입체적으로 다각적으로 어떤 원격 강의 교육의 전반적인 질 관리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원격 강의 교육에 대한 질 관리 부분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는 한번 교수학센터장이신 이성화 교수님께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대학이 많이 가지고 있는 원격 교육의 체계적 특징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사전 수업 계획서 모니터링, 그 다음에 중간에 철저한 컨텐츠에 대한 질관리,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CQI 보고서를 작성했었을 때 그 마무리까지 전 과정에 걸쳐서 질적으로 관리하는 게 우리 대학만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질관리된 컨텐츠를 학생들이 잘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일일이 강좌마다 이렇게 조교들을 둬서 그 조교들이 수업을 실제로 들어가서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지 않으면 개별적으로 연락을 하고, 마치 사이버대의 수업 조교처럼 그렇게 연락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혹시 교수님들이 그 친구들이 수업을 다 들었는데 출석 체크를 하지 않았다던가 인터랙션이 잘 안 되면 그 과정 중에서 조교들이 다 개입을 일일이 해서 그렇게 수업의 운영을 원활하게 하기까지도 2학기 때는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소규모 대학들이 이렇게 원격 강의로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자 한다면 이 철저한 질관리, 그다음에 상호작용이 충분히 가능한 형태의 컨텐츠, 이런 것들로 방향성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올해 중반기에 대학 혁신지원사업 수행대학 원격 강의 운영 우수 사례로 총 143개 혁신사업을 수행하는 대학 중에서 48개 대학이 선정됐는데 그 가운데 우리 대학이 선정되는 귀한 은혜도 있었습니다. 이상 우리 대학의 성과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